안녕하세요. 도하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사를 해서 집이 많이 좁아지고 가족 구성원이 달라지고 했기 때문에 외로움을 달랠 겸 핫한 아이콘 미미 플립폰을 사봤습니다. 그리고 짜잔! 크리스탈 레진아트. 제 심심한 마음을 달랠 수 있는 좋은 취미로 사봤습니다. 먼저 미미 플립폰입니다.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네, 먼저 구성 이렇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 이거 뒷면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아동용 장난감이 아니고 키덜트 사람을 <laughs> 위한 장난감 같네요. 네, 이렇게 많은 아이템이 된다고 합니다. 정말 기대 중이에요. 기대를 안고 오픈해보겠습니다. 오! 오! 속에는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스트랩 보관함이 추가로 들어있었습니다. 네, 먼저 개봉해볼게요. 스트랩이 여기 있는데 스트랩 보관함 뭘까요? 스트랩과 설명서를 넣어 보관해주세요. 아, 이게 설명서가 따로 있나봐요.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여기에도 없는데? 설명서가 없는 것 같은데 일단 해보겠습니다.
짜잔. 이거는 가짜였어요. <laughs> 이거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거, 짜잔. <laughs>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거 스티커가 아니라 이거, 이 화면 너무 갖고 싶은데? 네, 나중에 잘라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터치 패드. 제 플립과 비교를 <laughs> 해보겠습니다. 제 플립은 일단 케이스가 좀 튼튼하고요. 터치 펜이 이렇게 있고요. 터치펜으로 네. 보던 게 들켜버렸네. 네. 여기 이렇게 색도 되고 이것도 되고 컬러도 되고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제 원본의 플립폰이고요. 자, 이제 미미 플립폰을 봐보겠습니다. 배터리가 필요 없으면 좋겠네요. 아무래도 이거 배터리가 <laughs> 필요한 것 같네. 저기요? 네. 후딱 배터리 넣고 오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열었고요. 열었더니 이거 작은 건전지 4개를 요구하네요. 끼워보겠습니다. 네, 꼈습니다. 완벽하죠? 그러면 드디어 켜보겠습니다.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오른쪽으로? 이게 터치가 되나? 아, 이거 이것만 되나봐요. 헉, 어머, 귀여워.
누구지? 나 어때? 하이. 왜 우는 거지? 재밌다. 반가워? 냐옹. 헐, 귀여워. 사랑하니까 안녕했어. <laughs> 고마워. 고마워 같은 거 없나? 보고 싶어. 응? 보고 싶어를 했는데 자화자찬을 하는 밈이 당황스럽네요. 계속 <laughs> 이거 멍소리 한다니까 멍소리 한대. 재밌다. 사랑. <laughs> 네. 돌아가기. 종료할까요? 네. 선물함. 오, 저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해볼게요. 안 해. 음, 미미 화장. 오, 재밌어. 이거 약간 그 뭐지? 슈의 화장놀이? 어? 저는 이 친구가 마음에 듭니다.
입술은? 입술도 이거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입술을 마음대로 약간 입을 <laughs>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요? 오. 아! 하나밖에 안 되네. 그러면 tone on tone으로 가겠습니다. 메이크업은 오, 예쁜데? 오, 오, 삼백안 만들기. 약간 갸소로움? 이런 마음에 드네요. 오, 뭔가 이게 잘 잡힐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laughs> 역시 스타는 리본이죠. 하트는 체리. 체리 2개 안 되나요? 오, 체리 2개 돼요. 하트도 하고 별도 하고. 헉, 오, 근데 굉장히 잘 돼 있다. 또 없나요? 타투. 참 마음에 들어요. 완성!
메이크업 아티스트 같아. 진짜 예쁘다.
<laughs> 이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리틀 미미? 귀여워. 아, 지금 새벽인데 리틀 미미 잘 시간이라 안 되나 봐요.
전화 못 받았어. 미안.
응?
엄마가 한복 사주셨어.
응?
이 한복 마음에 들어.
아, 진짜?
좀 이따 다시 할게.
아니, 갑자기 왜?
어, 안녕.
준이 저렇게 생겼구나.
미미가 공원에서 같이 보자고 전해달래.
아, 그래?
이따 보자.
어딘데 꿈돌이? 야, 어느 공원인지 말해주고 가야지. 이거. 어느 공원인지 안 알려주고, 미미랑 준이랑 저를 소외시키는 그런 건가요? 소외감 느껴지네요. 리틀 미미.
언니, 안녕.
너무 귀여워.
언니, 펫호텔 가봤어요?
안녕. 그게 뭔데?
좋아요, 언니.
뭐, 같이 가자고?
언니, 다음에 만나요.
가지마. 이거 너무 짧다.
안녕.
귀여워.
짜잔. 나 어때? 바리스타 같아?
오.
나중에 전화할게.
미미 스벅 차렸어? <laughs>
어, 안녕.
안녕, 안녕.
미미랑 보드 타기로 했어.
아니, 하루 종일 보드 타는 거니?
다음에 연락하자.
아, 이 보드마니아. 와, 당황스럽네요.
언니, 안녕.
<laughs> 귀여워. 안녕.
미미 언니가 놀러 오래요.
아, 진짜? 어딘데?
우와.
어? 어딘데?
다음에 또 전화해요.
아니, 얘네는 다들 위치를 안 알려주고 만나지. 어? 전화 왔어. 이거 뭐야? 어?
여보세요? 뭐해?
미미 생각?
나 지금 캠핑 왔는데 너는?
나도 데려가.
나 캠핑에 반한 것 같아.
아니, 나만 빼고 캠핑하기야? 와, 소떡소떡 뭐야.
나중에 또 하자.
와, 나도 데려가. 허허. 이거 미미 굉장히 자기 할 말만 하고 끝내. 일방적 소통이네요. 근데 너무 귀엽다. 프린세스 미미 파티는 뭘까? 오, 미미 파티에 초대받은 공주님을 만날 수 있대. 오, 좋아.
파티에 초대받았는데 필요한 물건을 알려줄 수 있어? 도와줘.
오케이?
하트? 맞췄어. 화장품. 좋아. 반지. 대단해.
눈꽃. 맞췄어. 고양이. 좋아. 대단한걸? 함께 파티에 가지 않을래?
아니, 미미가 <laughs> 할 때마다 바뀌었는데 이게 맞는 건가? 어? 헉! 오, 다른 것도 했어. 미미 코디. 오, 숨은 그림 찾기, 미미 칼라링. 오, 계산기. SD카드? 오, 오, SD카드도 있대. 음량을 좀 줄여볼게요. 밝기는 괜찮아. 아, 근데 또 음량 없으면 서운해. 중간이 없네. 오, 몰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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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음, 또 뭐가 있을까?
수정구슬아, 행운의 아이템을 말해줘.
문지르고 있는데. 더 열심히?
6월.
응. <laughs> 아,
행운의 아이템 기억해.
아, 미미의 아이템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오케이, 알았어. 오, 오, 재밌을 것 같아. 어, 아니, 이거 선택지 없나? 아, 어, 저 양갈래가 좋아요. 상의는, 어, 이것만 뭔가 다른 포즈가 있어.
오, 이거 마음에 들어. 오. 아니, 이거 그래픽 잘, <laughs> 이거 뭐야. 맨발? 맨발도 나쁘지 않지. 근데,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오, 완성.
천재적인 코디 센스 칭찬해.
<laughs> 고마워. 미미 칼라리? 오케이. 오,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마음에 들지. 초록머리로 해볼게요. 아, 이게 원큐에 되는 거구나. 그럼 미미색도, 오, 오, 심슨 됐어. 나쁘지 않아. 어? 오, 그럼 보라색도? 검은색, 오, 이거 완전 예쁜 것 같은데? 입술은? 아니, 입술. 안 되네. 이걸로 가죠. 이게 아닌 것 같은데? 핫핑크로 가보자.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럼 화이트로 가보자. 뭔가 부족한 느낌? 너무 화려한 느낌? 연핑크. 이거 너무 채도가 없는 느낌. 가자. 흑화한 공주 같네요. 약간 에일리언 세계의 공주인 거지. 오, 오호. 이런 거 왜 안 나와? 이거 퍼센트 왜 안 나와? 아, 나누기를 해야 됐구나. 오케이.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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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재밌었습니다. 심심할 때 이렇게 하면 꺼지나? 안 꺼지는데? 이거 어떻게 끄죠? 꺼지지 않는데? 오. 네. 자, 플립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거. 저는 세로 플립밖에 없는데 가로 플립이 있는 친구한테 한번 비교를 해봐야겠어요. 네, 플립은 일단 이렇게 열리고 미미는 이렇게 열립니다. 잘못 눌렀는데. 자, 배터리 아껴야 돼서. 네. 그리고 펜은 이렇게 쏙. 오, <gasps> 귀여워. 그리고 펜을 고정할 수 있는 고리가 있어요. 저는 플립 케이스에 펜을 낄 수 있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펜을 끼고 착 닫습니다. 그리고 이건 미미 스트랩인데 딱히 쓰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스트랩 보관함이라고 했는데 미미 이거 핸드폰 <laughs> 보관함 해도 될 것 같아요. 핸드폰 들어가지, 스트랩 들어가지. 네, 이렇게 보관하겠습니다. 너무 예쁘고 귀엽네요. 심심할 때 가끔 꺼내봐서 또 놀 것 같습니다. 혼자 놀기에 진수. 여러분도 미미 플립폰으로 놀아보세요. 안녕.